자, 지금부터는 도시 브랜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날아가 볼 도시는 시카고인데요. 시카고 하면 떠오르는 많은 이미지가 있을 텐데요. 세계적인 건축물, 또 유명한 스포츠팀, 다양한 박물관, 미술관 등 전통과 문화예술이 뒤섞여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곳입니다. 도심 어디에서나 화려한 벽화는 물론 일리노이주의 주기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디자인을 자주 볼 수 있고요. 시민들의 시카고 사랑을 잘 드러내는 굿즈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 굿즈들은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에 있는 시민들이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찾고 사용하고 애용하고 있어요. 시카고 굿즈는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선호하고요. 정부와 기업이 적극적으로 제품을 출시하고 있어요. 이런 시카고의 다양한 공간과 일상에서 만나보는 굿즈들, 서울시는 물론 시민들이 굿즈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도록 현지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서울 시카고 강기향 리포터라고 합니다. 오늘은 시카고 여기저기를 둘러볼 예정인데요. 여기는 시카고 시민들이 사랑하고 많이 방문하는 로건 스퀘어입니다. 로건 스퀘어를 지나다니다 보면 여러 상점들이 있는데 이곳에는 다양한 시카고 굿즈들이나 지역 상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특히 예술가들과 협업하여 제작한 상품들이 많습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오니 다양한 상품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카고 관련 굿즈들이나 예술가들이 직접 그린 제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모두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예술가들이 제작한 굿즈들이었습니다.
시카고 주말의 모습 굉장히 평화롭죠? 많은 시민들이 걸어 다니면서 여기저기 방문할 수 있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는 지역 서점에 방문해 볼 예정입니다. 시카고 내에 있는 작은 서점 시티리트라는 곳인데요. 이곳에 방문하면 입장하자마자 시카고에 관련된 책자나 관련 굿즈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위한 그림책도 많았고 크기도 다양하고 내용도 다양한 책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파머스 마켓이라고 주말에만 열리는 다양한 마켓인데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시카고 지역 농산품이나 특산품을 구매하는 건 물론이고 예술가들이 판매하는 제품들도 구매하는 모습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도 파머스 마켓에서 머지않은 곳에 위치한 가게 내부인데요. 여기도 시카고 주기가 그려진 어린아이들의 모자나 목바지, 다양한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성인들을 위해서는 티셔츠나 특히 시카고 내에 특별한 동네의 이름이 적힌 티셔츠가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 다양해 보이지 않았어요. 굿즈하면 케이팝 아이돌 굿즈가 최고죠.
자, 이번에는 쇼팽의 음악이 흐르는 도시 바르샤바의 음악도시 브랜딩을 주목해 보도록 할게요. 폴란드의 수도인 바르샤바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재건축된 도시죠. 구시가지인 올드타운과 현대적인 건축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도시이기도 한데요. 세계적인 음악가 쇼팽이 바로 폴란드 출신입니다. 그래서 바르샤바는 쇼팽의 음악이 흐르는 도시라는 별칭을 갖고 있기도 해요. 실제로 바르샤바 곳곳에서 음악이 흐르는 것을 체감할 수가 있는데요. 매주 일요일마다 와지엔키 공원에서 열리는 쇼팽 연주회, 쇼팽의 생애와 그가 사용하던 피아노, 그리고 친필 악보 등을 전시한 쇼팽 박물관, 도시 곳곳에 세워진 음악 벤치, 쇼팽의 심장이 묻힌 성십자가 교회, 올드타운의 기념품 샵을 가득 채운 쇼핑 굿즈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도시 전체가 음악과 활기로 가득 찬 폴란드 바르샤바의 쇼팽, 그리고 음악을 통해 시민 속에 녹아있는 도시 브랜딩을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폴란드 바르샤바 리포터 이미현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폴란드 바르샤바에 위치한 주 폴란드 한국문화원에서의 인턴십 과정을 위해 이렇게 폴란드 현지로 잠시 파견 나와 있습니다. 바르샤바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재건축되어 아름다운 올드타운과 현대적인 건축이 공존하는 폴란드의 수도입니다. 세계적인 음악가 프레데리크 쇼팽이 바로 폴란드 출신이며 그의 이름과 명성에 걸맞게 폴란드 곳곳에서 쇼팽의 자취와 활기 넘치는 음악도시를 체감할 수 있는데요. 매주 일요일마다 와지엔키 공원에서 열리는 쇼팽 연주회, 쇼팽 박물관, 도시 곳곳에 세워진 음악 벤치, 쇼팽의 심장이 묻힌 성 십자가 교회, 쇼팽 굿즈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심지어 바르샤바 공항의 이름마저 프레데리크 쇼팽 공항인 것을 보면 폴란드인들의 쇼팽 사랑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바르샤바는 쇼팽과 음악을 통해 음악이 흐르는 도시를 브랜딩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매년 오월부터 구월, 와지엔키 공원에서는 일요일마다 쇼팽 연주회가 열립니다. 쇼팽 기념비에서 열리는 연주회는 세계 각국의 클래식 음악가들의 공연으로 가득 차며 얼마 전에는 한국인 피아니스트 이형님의 연주도 열렸답니다. 쇼팽의 음악 벤치를 찾아 그의 심장이 묻혀있다는 성 십자가 교회로 향했습니다. 조국을 그리워하던 쇼팽의 마지막 유언에 따라 큰 누나 루드비카가 쇼팽의 심장을 바르샤바로 가져왔고 마침내 성 십자가 교회 기둥 안에 안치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교회에서 나오면 좌측으로 음악 벤치를 만날 수 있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쇼팽의 음악이 재생되는데요. 영어와 폴란드어로 된 안내와 다른 벤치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지도, 큐알코드가 설치돼 있습니다.
큐알코드로 쇼팽에 대한 정보는 물론 그의 음악을 더 들을 수도 있는데요. 쇼팽 박물관은 그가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피아노와 친필 악보, 초상화 등 귀중한 자료를 전시하며 수요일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관람객이 상세한 설명을 시청할 수 있는 부스와 쇼팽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감상실 등 멀티미디어 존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박물관 앞에서는 마찬가지로 음악 벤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 벤치를 하나씩 찾아다니다 보면 바르샤바 곳곳을 더 깊이 있는 시선으로 바라보며 음악 도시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